이태원클라쓰 많이 보시나요? 뚝심 있는 한 남자가 대기업의 횡포에 굴하지 않고 자신의 사업을 만들어 나가는 이야기, 결국엔 대기업을 이겨버리는 뚝심기의 끝판왕. 저 진짜 재밌게 봤거든요. 웹툰도 드라마도. 그러면서 문득 생각이 들었습니다. 이거 실화 아니야? 이거 실화하면 이거 존나 유튜브각인데? 그 뒤로 엄청나게 찾아봤습니다. 그렇게 이 컨텐츠를 기획하게 되었죠. 오늘은 이태원클라쓰 박새로이 실사판 자수성가 요식업계 대표 top 4입니다. 4위 오진건 대표, 놀부부대찌개. 1951년 서울에서 출생한 오진건 대표는 초등학교 1학년 때 아버지가 사업이 실패하면서 가족들과 함께 산동네에 더부살이 했습니다. 중학교 때까지 아침 식사는 꿈도 못 꿨고 수돗물로 허기진 배를 채웠다고 합니다. 그렇게 16세에 가출을 했고 그때부터 여관 직원, 구두 닦기 등 온갖 꾸준히 일을 다 하면서 혈혈단신 세상을 떠돌았죠. 그리고 장기 복무를 하는 하사관에 지원했습니다. 월남전에 참전했다가 살아 돌아와서 안양에서 사병식당을 책임지게 되었죠. 와씨, 월남전. 당시엔 군에서 제공하는 재료들을 빼돌리는 행위가 비일비재했다고 합니다. 다른 사람들과 다르게 오진건 대표는 모든 재료를 사용해 요리를 만들었습니다. 그러자 사병들의 식사들이 풍요롭게 변했죠. 그렇게 사병들의 지지를 받아 간부식당의 책임을 맡게 됐고 까다로운 간부들의 입맛을 맞추기 위해 요리학원에 다니며 정성을 쏟았습니다. 그 후 자신의 요리에 재능이 있음을 깨닫고 안양 근처에 4평짜리 라면 전문점을 차렸습니다. 그 가게는 칼국수집으로, 그 뒤 양식 레스토랑으로 발전했죠. 오진건 대표는 전역 후 퇴직금까지 모두 몰빵해 안양에서 술 장사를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패기와 다르게 가게는 폴싹 망해버립니다. 그간 잃었던 모든 걸 잃었죠. 하지만 오진건 대표는 포기하지 않습니다. 3년 동안 택시 운전을 하며 돈을 모아 1987년 다시 식당 창업에 도전하죠. 하지만 역시나 장사가 잘 되지 않았습니다. 그때 택시기사를 할 때 사람들이 길게 줄을 서 있던 맛집을 떠올립니다. 거기서 힌트를 얻어 보쌈 메뉴를 개발해 장사를 시작했죠. 그게 바로 놀부보쌈. 좋은 재료를 듬뿍 넣어서 정성껏 만들어 푸짐하게 내놓으니 손님들이 줄을 섰고 체인점 문의가 쇄도했습니다. 그렇게 지금의 연매출 500억 원의 외식기업 놀부 대표가 되었죠. 모든 역경을 패기로 이겨내신 소심 있는 대표님이시네요. 개천다시. 3위 권원강 대표, 교촌치킨. 창업 29년 차인 치킨 프랜차이즈 매출 1위 회사 교촌치킨. 교촌치킨을 이끈 권원강 대표는 고등학교도 중퇴해 집도 가난해 배운 것도 내세울 것도 없었습니다. 트럭을 끌고 다니며 감자, 양파 같은 채소 장사를 시작했으며 돈벌이가 마땅치 않아 아이를 낳고선 돈을 벌기 위해 노가다를 시작했죠. 근데 돈은커녕 해골처럼 몸이 비쩍 마르는 갑상선병을 얻었습니다. Oh Jesus. 어쩔 수 없이 권원강 대표는 노가다를 그만두고 택시 운전을 시작했습니다. 그렇게 5년 정도 택시기사를 하다가 개인 택시 면허를 받았다고 하네요. 권원강 대표는 개인 택시 면허를 팔고 3,300만원으로 구미의 한 아파트 상가에 보증금 1,500만원, 월세 40만원짜리 매장을 얻었죠. 그는 할 줄 아는 것이 없어서 벼랑 끝에 몰려 통닭집을 차렸다고 합니다. 아니나 다를까 개업하고 2년 동안 하루에 한두 마리 정도 겨우 팔았대요. 그땐 치킨 자체가 맛이 없었다고 합니다. 닭 튀기는 방법 자체를 몰라서요. 그렇게 2년 동안 열심히 연구하여 지금의 간장치킨이 만들어졌죠. 권원강 대표가 장사한 지 3년차 할 때 핵심적인 사건이 있었습니다. 교촌 통닭에 한 남녀가 닭 한 마리를 시켰어요. 커플 손님이 치킨을 먹고 있는데 그때 단체 손님이 들어왔습니다. 4명이 앉는 테이블 3개밖에 없던 교촌 통닭은 커플 손님을 쫓아 단체 손님을 받거나 커플 손님을 두고 단체 손님을 돌려보내거나 해야 했습니다. 매출이 허덕이던 권원관 대표는 욕심이 났지만 단체 손님을 돌려보냈죠. 그리고 오늘도 한 마리밖에 못 팔았구나 생각했습니다. 눈물을 머금었죠. 근데 사실 그게 기회였습니다. 앉아있던 남자 손님의 정체가 근처 금성사 공단 경비팀장이었던 것입니다. 경비팀장이 오늘부터 야식은 교촌통닭이다 지시를 내렸는가 그때부터 금성사 주문이 폭발적으로 늘어나 동네 맛집으로 자리했습니다. 프랜차이즈라는 개념도 몰랐으나 비법을 알려달라는 사람이 엄청나게 늘게 되면서 전국으로 프랜차이즈가 생겨났죠. 그렇게 교촌치킨의 역사는 시작되었습니다. 지금은 치킨업계 1위죠. 교촌치킨. 와, 교촌치킨이 한 손님의 입소문으로부터 시작됐군요. 어떤 장사든 진심으로 장사하면 언젠가 대박이 터지겠네요. 근데 하루 한두 마리 팔면서 소신있게 장사하신 권원관 대표님도 진짜 대단하다. 진짜 난 멘탈 깨지고 난리였을 것 같은데. 2위 김장윤 대표, 노랑통닭. 노랑통닭 많이 들어보셨나요? 요새 엄청 많이 생기고 있는 것 같아요. 어딜 가더라도 있더라고. 하지만 노랑통닭은 2009년에 1호점을 오픈할 때까지만 하더라도 부산 부경대학교 앞에 있는 이름 모를 치킨집 중 하나, 딱 그 정도였죠. 한마디로 듣보잡이었습니다. 처음에 관심조차 못 받다가 매장이 대학교 앞에 있다는 특성을 고려해 학생들에게 주먹밥을 서비스로 주기도 했다고 해요. 김장윤 대표는 학생들은 항상 배고프다는 것을 배려했습니다. 거기다 많은 이벤트와 F학점 받은 학생들에겐 공짜닭까지 튀겨줬다고 하네요. 나도 부경대학교 다녔으면 많이 먹었을 것 같은데? 그렇게 방송까지 타서 연이어 흥행가도를 달렸죠. 마음씨도 오지게 착한데 2014년 4월 MBC 불만제로에서 저염식 건강치킨으로 노랑통닭이 소개되면서 완전 날개를 달아불었죠. 그렇게 2017년 7월 노랑푸드 법인을 설립하며 지금은 베트남에서까지 노랑통닭을 볼 수 있다고 합니다. 손님들에게 베푸니까 바로바로 피드백 와보네 여행. 성공할만해. 1위 이범택 대표, 마포갈매기. 마포갈매기 연안식당 많이 들어보셨죠? 20살 때 포장마차부터 시작한 이범택 대표는 처음에 승승장구했습니다. 어느 정도 자리를 잡고 실내 포장마차로 옮기기까지 했죠. 근데 장사 경험이 전혀 없는 이범택 대표는 임차료 등의 고장비와 식자재 원가도 잘 몰랐습니다. 그렇게 버는 족족 매출에 빵꾸가 나기 시작했다고 합니다. 젊은 패기로 주먹구구식 장사를 했으나 주방장으로 있는 친구까지 나가게 되면서 사업을 접게 되었습니다. 한마디로 망했죠. 그 이후 군대 입대를 했습니다. 그 뒤 이 대표는 자신이 모자란 점을 하나하나 복귀하기 시작했습니다. 역시 보통 내기가 아니야. 군대에서 어떻게 이런 복귀를. 사업에 실패한 그가 1999년 다시 인천에서 재도전한 식당은 대나무집이었습니다. 일반 고깃집이지만 대나무 밥, 대나무 냉면, 대나무 삼계탕 등 차별화된 메뉴를 내놓았죠. 특이한 메뉴 덕에 대나무집은 파죽지세로 자리를 잡았습니다. 그렇게 대나무집 프랜차이즈까지 내줬지만 물류나 식자재 조달, 브랜드 전략 부재 등으로 또 망해버렸습니다. 직영점을 뺀 나머지 가게는 문 닫았죠. 그 후 본사에서 식자재를 제어하는 것이 중요하다는 걸 깨닫고 식자재 공장부터 세웠습니다. 하지만 무리하게 공장을 설립하다 보니 재무부담이 왔고 납품처를 늘리기 위해 여기저기에 식당을 또 냈다고 합니다. 빛을 내면서 말이에요. 근데 2008년 미국 수입 소고기 파동이 겹쳐 회사가 부도 직전까지 가게 됩니다. 그렇게 이범택 대표는 방법을 강구하다 특단의 조치를 내리게 됩니다. 원래 하던 소고기 집 중 하나를 돼지고기 집으로 바꾸고 가격을 저렴하게 팔면서 다양한 양념, 소스와 함께 먹을 수 있도록 했죠. 그게 바로 마포갈매기입니다. 지금에야 대박 났지만 2008년 첫 가게 문을 열 때까지만 하더라도 손님들의 반응은 싸늘했습니다.
다른 돼지고기집이랑 뭐가 달라? 라는 식이었습니다. 그렇게 파산이 되는가 싶었는데 이듬해 입소문으로 맛집 반열에 올리기 시작했고 가맹점주 문의도 빗발쳤습니다. 그간 경험한 실패와 무리한 공장 설립, 이게 드디어 빛을 발하기 시작합니다. 프랜차이즈를 이끌 역량을 구비한 이범택 대표는 파죽지세로 3년 만에 430개 매장의 문을 엽니다. 마포갈매기의 성공 이후 백제원, 한라담, 도쿄하나, 미술관, 연안식당까지 대박을 쳐서 지금은 주식회사 디딤으로 코스닥에 상장까지 했다고 합니다. 와, 주먹구구식 성공인데 진짜 대단하시네요. 실패를 그렇게 했는데도 포기하지 않고 맨땅에 헤딩이란 말이 왜 떠오르지? 근데 진짜 성공할 만한 것 같아요. 자수성가 하신 대표님들을 보면 공통점이 있네요. 실패하더라도 다시 일어나고 사업을 끝까지 소신있게 밀고 나간다는 공통점이요. 이게 비단 사업에만 해당하는 이야기는 아니겠죠. 어떤 일이든 끝까지 소신있게 밀고 나간다면 그 방면에서 성공할 거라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제가 지금 유튜브를 키우는 것처럼요. 당장엔 반응이 크진 않지만 언젠간 떡상을 기대하면서 영상 마칩니다. 오늘은 이태원클라쓰 박새로이 실사판 자수성가 요식업 대표 top 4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이상 차트로 말하는 남자 차말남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